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새댁이에요. 결혼을 한 지는 이 년이 되었고 제사를 지낸 지는 이번이 딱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 제사에서 집안을 풍비박산으로 만들어낸 사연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싹수 노란 시어머니들은 혈압 오르기 싫으면 읽지 마세요. 저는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 남편과는 맞벌이로 돈을 벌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남편은 이공계 계열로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직장 생활을 쭉 하고 있고 저는 그와는 완전히 반대로 문과 계열로 하필 또 남편과는 극으로 다른 국문학과를 졸업하고서 현재 글과 관련된 에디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둘 다 하는 일도 다르고 적성도 달랐지만 성격은 굉장히 비슷한 편이에요. 감정에 솔직한 편이고 감정에 잘 휩쓸리기도 하고 울기도 자주 울고 그와 달리 웃기도 자주 웃으며 행복을 얻는 것을 누구보다 소중히 생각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인생을 사는 거 한 번뿐이라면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며 벌써 학교도 졸업했고 직장도 다니고 있는 마당에 여기서 돈을 더 벌거나 성공하는 건 어렵다고 둘 다 생각을 하는지라 돈을 더 벌어올 수 없으면 사는 삶이라도 좀 더 나아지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여 늘 일상에서도 소소한 것에 쉽사리 감동을 받고 기쁨을 얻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살고 있고요. 욕심을 부리거나 욕심을 느낄 만한 일들은 웬만하면 기피하거나 피하려 하면서 지금 사는 정도에 만족을 하고 감사하면서 지내려고 늘상 최선을 다하는 중입니다. 연애를 오 년 했고 그쯤 되면 누구보다 서로를 비밀까지 꿰뚫어 보면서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혼을 하면서도 우리는 누구보다 잘 살 자신이 있다고 자부를 하는 사이였어요. 싸워봤자 둘 다 싸움이 크게 가는 걸 싫어하기도 했고 저나 남편이나 싸우면 무조건 그날 화를 풀어야지 두 다리 뻗고 잠을 자는 성격이었던지라 길게 싸움이 이어져 본 적이 없었어요. 이 점은 결혼하고도 분명히 똑같이 이어질 것이라고 자부를 했고 실제로 저희는 지금까지도 결혼을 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싸움을 크게 하거나 하루 이상 지속시켜 본 적이 없습니다. 자존심이 상당히 센 편은 아닌지라 누가 잘못을 했던 간에 화부터 풀어보자는 마음에 먼저 나서서 사과를 하려 하는 편이에요. 잘 살면서 재밌고 알콩달콩한 신혼살림을 즐겨보다 보니 웬만한 사람들처럼 저희도 저희를 쏙 빼닮은 이세를 얼른 가지고 싶었습니다. 연애 기간이 길어서였는지 신혼을 더 오래도록 즐기기보다는 얼른 이세를 가지고 싶어서 신혼 초부터 남들한테 말만 안 했을 뿐 저희는 둘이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아직 아이 소식이 들리지도 않았는데 우리 애는 성별이 어땠으면 좋겠고 커서 누굴 닮았으면 좋겠고 또 커서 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아이의 인생 설계까지 아주 신이 나서는 늘 기분이 째질 듯이 기쁜 상태로 아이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곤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저희한테 아이가 생기면 정말 너무 예쁠 것 같다면서 아이를 빨리 가질 것을 슬슬 추천해주기도 했고, 그래서 저희도 뭔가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서 얼른 아이를 가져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이 가지는 게 절대로 쉽지 않은 걸 알겠더라고요. 남들은 사고쳐서 결혼도 하고 불현듯 신혼여행에서 잘만 가지고 오는 애를 저희는 꽤나 몇 달을 넘게 공을 들여도 소식이 없는 걸 알고는 조금 이른감이 없지 않지만 인터넷에서 본 것대로 일단 병원에서 검사부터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서로의 몸에 문제가 있어서 검사를 받으러 간 게 아니라 임신을 준비하면서 통과 의례처럼 거쳐봐야 하는 일로 생각을 하라는 어느 블로거님의 말씀을 듣고서 저희도 겸사겸사 건강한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신경 써서 병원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정말 예기치도 못한 소식을 접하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 몸은 아주 지극히 정상이래요. 빈혈 수치, 혈소판 수치, 난소, 난자 뭐 다 할 거 없이 건강한 상태였는데 정말 예상 밖의 결과를 접하게 되었어요. 단 한 번도, 감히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못했던 폐쇄성 무정자증이라는 겁니다. 정자가 몸 안에서 만들어지긴 만들어지는데 그게 몸 밖으로 배출이 안 되니까 임신까지 연결이 되지 못하는 것이래요. 정말, 정말 하늘이 노래지고 무너질 것 같다는 게 딱 그때 느껴지더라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연애를 무려 오 년이나 한 내 남편이 무정자증일 줄이야. 그날 저희는 병원에서 선생님 앞에 앉아 한참을 울었고 밖으로 나오고 나서도 그리고 집안에 들어가서도 정말 한참을 서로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한 며칠 동안 제정신이 아닌 채 살았습니다. 요즘 아이 없는 집들이 많다고는 하지만 전 아이를 가지고 싶어 하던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절망감이 상당했습니다. 입양도 고려를 해볼 수 있었겠지만 강아지 한 마리도 제대로 키우지를 못하는 제가 남의 아이를 얼마나 내 자식처럼 잘 키워낼 수 있을까 싶어서 생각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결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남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 부모님께는 완전히 비밀로 해달라고, 그냥 아무 곳에도 말하지 말고 우리한테 아이가 안 생기는 것처럼 해달라고 말입니다. 제 앞에서 눈물 머금고 하는 소리들이 참 애처롭고 불쌍해 보이기도 하더군요.
자기도 집안의 장남인데 얼마나 생각이 많겠냐고요. 저도 그래서 그냥 아이는 아직 가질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소리를 하면서 최대한 아이를 가지는 것을 미루는 척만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생각보다 문제는 일찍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확히는 결혼 일 년 차부터 슬슬 아이를 가져야 하는 게 아니냐며 시어머님께서 푸시를 하기 시작한 때부터예요. 갑자기 찾지도 않던 아이 타령을 하시면서 이제는 저희도 슬슬 아이를 가져야 하는 때라고 말을 하시면서 시키지도 않은 약을 지어 보내시고 주변에 애 가진 사람들이 한 행동이라며 전설의 고향에서나 볼 듯한 굿판 같은 걸 따라해보라며 행동 양식을 알려주기도 하셨고요. 벌써 아이들 이름을 지어와서는 손주 손녀 이름은 이게 좋겠다면서 딸이고 아들이고 가리지 않을 테니 부담 갖지 말고 순풍순풍 낳으라고 하시는데 제 속이 정말 천불이 나더라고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애를 못 낳는 이 상황이 너무 죄송하고 얼굴을 못 들겠어서 말입니다. 당장에 본인들 아들이 무정자증이라 애를 못 가진다고 아들 탓을 하면서 제가 화를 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옆에서 불쌍하게 자기 엄마를 바라보는 남편의 표정은 저를 더 애처롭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 저는 또 제 입을 꾹 다문 채 알겠습니다 하는 대답만 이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추석 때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시댁을 갈 수 없다고 연락을 드렸다가 정말 대판 혼이 났었습니다. 손이 가는 아이도 없는 주제에 코로나 때문에 제사를 빼먹으려 하냐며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냐고 옛날 분들인 저희 시어머니가 한참을 저한테 수억이 넘어로 혼을 내시고 옆에 있는 남편까지 바꿔가면서 호로자식이라고 욕이란 욕은 다 뱉어내시는 바람에 저와 남편이 뒤늦게야 짐 챙겨서 급하게 시댁에 내려갔었는데요. 그때부터 시어머니께서 완전히 저랑 며느리한테 꼭지가 돌아버리셨었죠. 늦음하게 전화를 혼인하고서야 시댁에 도착한 저희 커플을 보시더니 시어머니는 제 앞에 다가와 쓰고 있는 마스크를 손으로 강제로 벗어던지고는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면서 두 손에 주먹까지 쥐고는 흔들면서 제자리에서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 바람에 옆에 서있던 남편은 엄마, 요즘 코로나로 난리라서 마스크는 다 쓰고 살아 하면서 왜 그렇게까지 화를 내냐며 목소리를 높였고 그러자 시어머니는 우리 뭐 뉴스 안 보는 줄 알아? 코로나인지 뭐식인지 위험하면 니들이 제사 지내기 전부터 조심하다가 와야 할 거 아니야! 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니까 시어머니는 제사는 무조건 참석을 해야 하는 것이었으며 코로나가 위험한 상황이었으면 저희가 알아서 조심을 하고 몸조리를 하다가 안전한 상태로 시댁을 와야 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조심하기는커녕 아예 처음부터 시댁에 오려고도 하지 않았고 집안에 들어오면서 마스크를 벗지 않으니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저희는 단지 나라에서도 이동하지 말라고 하고 시부모님은 나이가 있으시니까 혹여나 저희로 인해서 코로나라도 걸리실까봐 걱정이 되어서 한 행동들이었는데 말입니다.
많이 서럽고 섭섭하고 오해를 당장에 풀고 싶은 마음에 여러 번 사실대로 이유를 설명해 드려보기도 했고요. 주기적으로 제사를 준비하는 내내 어머님 옆에서 아부를 떨어보려고도 했고 시키지 않은 일들, 애로 화장실 청소라든지 베란다 청소까지 싹 해가면서 저는 일하기 싫어서 안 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는 걸 무조건 어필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시어머니는 고집이 세신 건지 아니면 그냥 제가 싫으신 건지 제가 하는 행동들이 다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 봐요. 이미 늦었다는 눈빛을 보내면서 오히려 저를 무시하고 제가 뭐라 말을 걸려고 해도 제자리에서 피하거나 무시를 한 채 남편한테 대놓고 말을 걸어버리기도 하셨고요. 그러다가 남편 역지로 며느리가 말하잖아 하고 말을 하면 네가 뭔 할 말이 있냐? 하면서 핀잔을 주고 창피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다시 임신 타령을 해가면서 그렇게 몸 챙기라는 애가 아직 애 소식이 한 번 없니? 너 몸에 이상 있는 거 아니야? 라면서 꼬치꼬치 캐물어 보셨고요. 옆에서 남편이 안절부절하면서 엄마, 왜 그런 소리를 해서 스트레스를 줘? 이게 왜 스트레스인지 설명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시어머니가 손주 보겠다고 하는데 애를 덜컥 안겨주지도 못하는 게 잘못한 거 아니냐며 하시는데 아휴, 정말 끔찍하게도 그 상황이 싫었습니다. 그럼에도 남편은 자기가 무전자증인 걸 비밀로 해달라고 하고 저는 저대로 내 남편이 무전자증이란 게 자랑은 아니었던지라 무조건 제 입을 꾹 다물어 보고자 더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힘겨웠던 추석이 지나고 이번 설이 다가올 때까지 시어머니는 더욱 부단히도 저에게 스트레스를 팍팍 주시면서 괴로워하라고 저주를 퍼붓는 마냥 제게 히스테리를 부리셨습니다. 한 번은 저한테 전화를 해서 둘 다 검사라도 받아서 왜 애가 빨리 안 들어서는지 제대로 이유를 파악해서 보고를 하라더군요. 순간 우리 부장님인 줄 알고 소름이 다 돋았네요. 남편은 또 옆에서 열이 받는다며 시어머니 전화를 바꿔서는 도대체 왜 그렇게 애를 못 봐서 안달이냐고. 그럴 거면 직접 엄마가 낳아보라고 하면서 화를 냈고 저는 일단 싸우지 말라며 전화를 끊긴 끊었는데요. 에휴, 이거 참 그냥 솔직하게 말을 하면 이 정도로 싸움은 안 일어날 것 같아서 남편하고도 서로의 부모님께는 사실대로 말을 해보고자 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사실대로 말을 하길 거부했어요. 그러는 동안 저는 더더욱 시어머니의 미움과 괴롭힘을 받아야만 했고요. 제가 아이를 못 가지는 것 같다면서 요즘 여자들이 몸을 예쁘게 쓰면 불임이 쉽게 된다는데 라고 하면서 급기야 제가 결혼 전에 제 몸을 막 굴리고 다녀서 임신을 못하는 게 아니냐며 시비를 거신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어머님 말씀 가려서 하세요 라고 제대로 화났다는 듯이 말을 해서 어머님도 그런 임신을 하면 되잖아 라고 맞받아치시며 대화가 극에서 극으로 떨어진 후 끊기기도 했었죠.
그것 말고도 조사님들이 노하시겠다며 제가 며느리 노릇을 제대로 못하는 여자애라서 사람 집안에 잘못 들여온 죄로 자기는 죽어서 눈도 제대로 감지를 못할 거라는 말을 회사에 출근한 저한테 연락을 해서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 와중에 지 아들은 귀하고 불쌍하고 안쓰러워 죽겠는지 애 못 낳는다고 혹은 자기한테 혼났다고 네 남편한테 괜히 화풀이 하지 말라면서 끝에는 꼭 자기 아들 걱정만 한가득 했어요. 그러다가 이번 설 역시나 또 새해가 되자마자 애타령을 해대면서 올해도 애가 안 들어서면 너 진짜 문제 있는 년이라고 우리 집안에 들어와서 대 끊기게 할 일 있냐며 화를 내기를 반복하셨던 시어머니가 하루는 아예 작전을 변경하셨는지 완전히 다른 말투로 전화가 왔어요. 아가, 내가 널 너무 힘들게 해서 네가 스트레스로 애를 못 가질 수도 있는 거 아니니? 라고 하면서 또 저를 언제 그랬냐는 듯이 걱정하고 달래기를 하더니 기어코 제가 어머님의 변한 태도에 슬금슬금 마음이 풀려서는 솔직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여자 대 여자로서 이해를 구해보려고 했는데요. 어머님, 저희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이는 정말 저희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면서 조심스럽게 저희도 속상하고 힘들다는 듯이 그 딱 그 한마디를 했는데 어머님은 정말 무슨 두 얼굴의 조커 마냥 말투가 싹 변해서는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올 설에는 너 오면 재수없어 온 집안에 재수 온 붙을 것 같으니까 시댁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너 같은 재수없는 애를 내 아들 옆에 두고 있으면 얘 팔자도 함께 들어질 텐데 큰일이라고요. 당장에 이혼해서 자기 아들이 멀쩡한 여자 만나서 손주를 볼 수 있게 하라고 부탁도 아닌 명령으로 한참 동안 재수없는 년이라고 지랄을 떠시더니 혼자 화를 못 이기겠다는 듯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 바람에 저는 무슨 죄가 정말 재수가 운붙은 팔자 더럽고 불결한 년이 되어버린 듯한 기분을 느껴야 했고요. 남편한테 당장에 전화를 걸어서 네 엄마가 이런 소리를 했다. 언제까지 내가 재수없는 년 취급을 받아야 하냐고 서러워 울면서 화를 냈고요. 남편은 씩씩대며 자기 엄마한테 전화를 해보겠다고 했으나 전 다 필요 없었어요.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단지 애 못 낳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서른 초반에 듣고 살아야 하나 싶어서 정말 제 화가 더 이상 참아지지 못했거든요. 남편한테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쥐죽은 듯이 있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설날이 다가오기만을 지금 요날 요때껏 기다렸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서둘러서 제사 준비를 도우려고 일찍부터 시댁으로 출발을 했을 텐데요. 시어머니 말대로 처음에는 안 가볼까도 했지만 느지막이 시어머니가 거의 제사 준비를 조금이라도 시작을 하셨을 때쯤 도착을 했습니다.
저한테 재수 없으니 시댁에 오지 말라고 했으면서 그 사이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는 진짜로 안 오냐고 일 도와주러 와야 하는 게 아니냐며 제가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죽겠다는 듯이 말씀을 하시고는 전화를 끊으셨다더군요. 참나. 이래도 욕 처먹고 저래도 욕을 처먹는 나란 며느리의 인생. 진짜 역겹고 미쳐버리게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급기야 저희가 시댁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에도 다시 한번 전화가 와서는 수화기 너머로 내비게이션 목소리를 들었는지 한참 동안 니들 우리 집 안 오고 어디 사돈댁이라도 가는 거냐? 하면서 넌 당장 이혼하고 며느리 새로 들여! 하곤 옆에서 저 있는 거 다 안다는 듯이 소리를 꽥 질러버리고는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정확히 삼십 분 후 저희는 시댁에 도착을 했고 저희를 본 시어머니는 내심 일 도와줄 애가 왔다고 기분이 좋으셨는지 어머, 우리 집 오는 거였어? 하면서 잠깐 반색을 띄었다가 이내 저에게 찬바람 쌩쌩 부는 태도로 다시 돌변하셨습니다. 한참 부엌에서 하던 거 마저 하다가 제가 대놓고 뻔뻔하게 부엌 밖에 서서는 허리 아프다고 남편한테 두드려달라고 하면서 소파에 다리까지 올리고 반쯤 누우니 시어머니가 나와서는 넌 늦게 왔으면 빨리 일 안 도와주고 뭐해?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오지 말라는 거 인사드리러 온 거니까 일 시키지 마세요. 조사님들이 재수없어 도망가실지도 몰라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말에 기가 막히다는 듯이 뒷목을 잡겠다고 손을 머리 뒤에 얹어 올리셨고 저는 열받아하는 시어머니 모습 보는 게 너무 신이 나서는 다시금 남편을 향해 허리 안 두드리고 뭐해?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한테 허리 두드리라고 소리를 지르는 제가 미워 죽겠을 것이고 남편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전쟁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일단 손으로 제 허리를 두드리기 시작했는데 눈은 지 엄마를 향해서 한 번만 봐달란 식으로 애처롭게 쳐다보고 있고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급기야 야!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제가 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함께 왜? 하고 소리를 맞받아 쳐줬습니다. 소리 지르는 며느리를 보고 놀라 자빠질 뻔한 시어머니는 급기야 애도 못 낳는 년이 재수없게 설태바람부터 소리를 지르고 지랄이야. 나가! 하면서 다시 한번 소리를 지르셨고요. 그런 시어머니를 향해서 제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야, 이 삐리리년아. 네 아들이 무전자증이라서 내가 임신을 못하고 있는데 왜 자꾸 나한테 재수없다고 지랄이야? 라고 말입니다. 순간 집안에 정적이 흘렀어요. 시어머니는 화를 내려다 말고 뭐, 뭐? 무정자 뭐? 라고 말을 더듬거리기 시작했고 급기야 옆에서 고개를 숙이며 엄마! 하고 외마디를 흘리는 남편을 보고는 저게 다 뭔 소리야? 라고 남편을 들쑤셔 사실대로 말하라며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자신이 무정자증이라서 임신을 못 시킨다고, 그래서 저는 아무 잘못이 없고 오히려 피해자라서 이혼을 당해도 자기가 당해야 한다면서 울고 불고 난리를 쳤고, 시어머니는 그 앞에 주저앉아 땅을 한참 동안 바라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귓구녕을 향해서 아, 진짜 지랄을 떨어도 적당히 좀 떨었어야지. 네 뱃속에서 무정자증으로 재수 온 붙은 새끼가 태어난 줄도 모르고 어디서 만만한 며느리한테 지랄이야 지랄이 하면서 재수없는 년은 당신이라고 시어머니께 삿대질을 해가며 말을 하고는 한쪽에서 벽을 붙잡고 머리를 쥐어싸매고 있는 시아버지께 인사를 드리곤 혼자 남편과 타고 온 차를 타고 친정으로 유유히 향했습니다. 시댁에 가서 자리 잡고 앉은 지 삼십 분도 되지 않아서 일어난 일이었어요. 이게 다. 저는 그날 혼자 친정에 가느라 부모님 눈치가 보이긴 했으나 부모님께도 남편에 대해서 사실대로 말하며 시댁 어른들과 대화를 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혼자 자리를 비켜준 것이라고 애들로 핑계를 댔고, 저는 이번 설을 이렇게 친정에서 모처럼 두 발 벗고 편안하게 쉬다가 휴일 끝나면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남편은 뭐 잘못한 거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동안 자기 무정자증인 거 비밀로 해준 대가로 제가 시어머니한테 얻어처먹은 욕과 수모를 생각하면 두 발로 걸어서 서울집으로 돌아오게 하더라도 제 화가 제대로 풀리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도 자기 전에 잘 자라고 문자가 왔고 하루 종일 자기는 우는 시어머니 달래주느라 밥도 제대로 못 먹었었다면서 엄마가 너한테 미안해하고 있다면서 화를 풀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laughs> 애 못 낳는다는 이유로 남의 집 자식한테 그런 욕을 퍼부었던 시어머니의 머릿속을 일도 전혀 이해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완전히 제가 불임이었더라면 하마터면 이 집안에서 평생토록 욕을 먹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지금도 솔직히 아찔하답니다. 이대로 그냥 시어머니가 좀 더 오래도록 울고 불고 자기 자식 불쌍하다고 가슴 미어지는 시간을 가지도록 내버려 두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